자, 알씨라이프예요. 전화가 자꾸 오네요. 저도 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찍을게요. 전원 켜고, 전원 켜고, 브러시리스예요, 브러시리스. 오케이. 들어오세요, 지금. 와. 점프 엄청나게 하던데요? 우와, 점프 죽이는데요? 그쵸? 와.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메가 버기랑 메가 트럭이, 그 다음에 메가, 어, 여러 가지 트럭, 트럭이, 그 다음에 버기, 그 다음에 메가 버기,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자, 브러쉬 시스템은 이렇게 힘이 좋고 굉장히 조향성도 좋고 파워도 좋, 좋다는 거. 그리고 사륜구동에다가 보시면요, 띠용 띠용 보죠. 이게 뭐냐면 stabilizer가, 아니, stable 죄송합니다. 여기 그 서보 세이버, 서보 세이버가 스프링 달려있어요. 스프링 일 대 팔 버기 형식으로 서보 세이버가 있고요. 모터 변속기도 다 좋고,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얘가 슬리퍼 클러치가 들어있어요. 슬리퍼 클러치. 쇼크도 빅보우 쇼크이고 타 좋고 유니버설로 돼 있어요. 앞쪽은 유니버설이고요. 브러시리스는 full ball bearing입니다. 자, 불독 여러분들 두 가지가 있어요. 검정색 걸 되는 거는 브러시리스고요. 빨간색은 brushed예요. 자, 브러시리스와 brushed는, brushed는 가격 차이가 약간 있겠지만 속도로 볼 때는 브러시리스가 훨씬 빠르다는 거. 그렇죠? 이렇게 해서 조종기도 이 채널 버전, 삼 채널 버전 여러 가지 있어요. 아, 불독 멋있는데요? 여러분 많이 이제 애용해 주시고요. 우리 불독과 함께 즐거운 알씨라이프 하세요. 이상 끝.